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서 저희들의 마음을 가장 두렵게 하는 구절이 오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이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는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하루에 2만 개 정도의 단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수많은 말들이 하나님 앞에서 허투루 흘러가지 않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이 내 마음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 말이 내 영혼의 수준을 드러내는 거울이 됩니다. 과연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살아가느냐, 그것에 따라서 내 마음이 드러나게 되고 내 영혼의 수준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마태복음 12장 34절 말씀에 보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너희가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이것은 너희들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입에서 나오는 말은 단순히 소리가 아니라 네 마음의 상태가 밖으로 나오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이 편안하면 말도 편안하게 나옵니다. 마음이 상하면 말도 거칠어집니다. 그래서 말을 바꾸려면 우리 마음이 먼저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이유는 대부분 소통하고 내 뜻을 전하기 위해서 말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그렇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제가 하는 말을 들을 때는 그 하나님이 내 자신을 드러내는 행위가 되는 거죠. 즉 하나님은 우리가 무슨 말을 했는지 이것을 보시는 것보다는 왜 그런 말을 했는지를 하나님은 보시는 거예요. 손주 녀석이 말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할아버지가 대화 상대가 돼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차를 태우고 가다 보면 할아버지 빨간불인데 왜 안 가? 그래요. 그러면 빨간불은 차가 서는 거야. 길을 걷다가도 빨간불이 들어오면 서야 돼. 그러면 아하 그래? 다음부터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그렇게 대답하지 않고 왜?
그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제가 사람들이 빨간불은 서고 초록불은 가도록 정했어. 그렇게 얘기하면 거기서 말을 그쳐야 되는데 또 왜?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제가 할아버지가 정한 게 아니고 사람들이 그렇게 정한 거야. 할아버지가 그걸 정할 때 그 자리에 내가 없어서 난 잘 몰라. 그러면 거기서 아, 수긍을 하면 되는데 또 왜? 이렇게 묻습니다. 도대체 이야기를 하다 보면 답을 줄 수가 없어요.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하는 중에 깨달음이 생겼습니다. 아, 왜 자꾸 나한테 왜라고 물을까? 그러면서 어떤 깨달음이 생겼느냐면 제가 하는 행동, 제가 하는 말, 여기에 왜라고 하는 이유를 한 번만 물어보면 허투른 행동이나 허투른 말을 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왜 그 말을 했을까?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그 왜라고 하는 것을 한 번만이라도 물어보면 내가 하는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분명하게 건실한 행동이 말이 되겠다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누군가를 비난하는 말은 불안한 마음에서 나온다고 하지요. 불평하는 말은 마음에 감사가 없기 때문에 나온다고 합니다. 반대로 은혜로운 말은 하나님으로 심령이 채워진 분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은혜로운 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한우리 성도 여러분들의 그 말씀은 항상 은혜로운 말씀으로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으로 채워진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의 말씀들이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 한마디가 세상을 바꾼다고 하는데 말 한마디로 관계가 깨어지고요. 말 한마디로 인생이 바뀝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뭐라고 얘기했는고 하면 혀는 아주 작은 지체이지만 큰 일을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담뱃불 하나가 산 전체를 태우듯이 말은 이 관계와 공동체를 불태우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겁니다. 가정에서는 그 말이 그 가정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아들이 실수하면 야, 괜찮아. 다시 한번 해보자. 야, 괜찮아. 네가 그런 일을 잘할 수 있다고 아빠는 믿어. 이렇게 말 한마디를 해주면 그 아들은 희망을 갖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 한마디를 잘못하는 거죠. 넌 도대체 왜 그러냐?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너는 하는 짓마다 꼭 그런 짓만 하더라. 이래가지고 인생을 망치는 사람을 저는 제 옆에서 봤습니다. 그 옆에서 봤어요. 도무지 다른 형제하고 다르게 항상 너는 왜 그러냐? 너는 하는 짓마다 그런 짓만 한다. 이렇게 단정 짓는 말 때문에 상처를 받고 또 인생을 망가뜨린 분이 제 곁에 있었습니다. 우리 지방에서 목회를 하다가 갑자기 세상을 떠난 목사님 한 분이 계세요. 그 목사님이 제 중학교 1년 후배입니다. 갑자기 교육자 회의를 하고 난 뒤에 집에 가다가 세상을 떠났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제 중학교 1년 후배라서 중학교 때부터 제가 잘 지켜보고 봐왔던 친구입니다. 형님도 서울대학 나오고 동생도 서울대학 나오고 다 서울대학 나오고 아버님도 아주 굉장히 돈도 많고 부자고 집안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에게만 아버님이 어릴 때부터 너는 도대체 왜 그러냐 이런 말을 달고 사셨어요. 결국 그 말 한마디에 이 친구 인생이 망가졌습니다. 망가지다 못해 얼마나 나락으로 떨어졌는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어떤 말을, 특히 자녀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자녀의 마음을 닫는데 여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배우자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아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여러분 당신 왜 그래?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마음에 안 들 때마다 당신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왔어 이렇게 이야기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들 오늘 돌아가셔서 권사님들에게 그렇게 얘기하세요. 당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 잘못 온 것 같아. 이 말은 하지 마시고 거기까지만. 그러면 아마 말하는 분이나 듣는 분이나 다 평안이 올 겁니다. 당신은 늘 그렇지 뭐. 이렇게 말하는 순간에 우리의 마음이 얼어붙습니다. 교회에서도 말은 영적인 온도를 좌우합니다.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심하게 싸웠습니다. 그때 바울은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권했습니다.
그들의 다툼은 일의 문제로 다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유오디게와 순두게의 다툼은 뭐였느냐면 바로 말의 문제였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다툼이 일어날 때 그 모든 다툼의 근원을 따져 들어가 보면 일의 문제라기보다는 말의 문제에 더 가깝습니다. 조금만 말을 조심하면 교회는 더 편안합니다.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변화될 수 있는 말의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이 여러분의 혀를 다스릴 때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심판날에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우리의 혀는 심판의 도구가 아니라 생명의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말씀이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말씀이 그 영혼을 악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는 거예요. 여러분의 말이 그 사람에게 소망이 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실 때 이 비난의 말이 중보의 기도로 바뀌고, 불평의 말이 감사의 노래로 바뀌고, 상처 주는 말이 위로를 주는 말이 되고, 침묵의 입술이 복음을 전하는 입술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도 그 고통을 당하시면서 저들을 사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셨듯이 성령이 붙드시는 분들은 고통 속에서도 축복의 말을 하는 사람으로 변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뭔가를 결정할 때, 그 결정할 때 상황이 이런 것을 결정하게 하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 또 내가 가지고 있었던 신앙, 이런 것을 근거로 판단해서 뭔가를 결정할 때 그 결정이 올바른 결과물을 내더라고요. 어떤 상황에 이끌려서 제가 뭔가를 결정할 때는 항상 위태롭고 뭔가 모르는 불안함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신앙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관계 속에서 판단하셨다면 그 판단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과물을 가지고 온다라는 것을 저는 매번 경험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의 말, 특히 오늘 여러분의 말은 어제 여러분의 마음을 반영하고요. 내일의 인생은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말을 썼느냐에 따라서 내일의 인생이 결정집니다.
또 여러분들이 은혜로운 말과 성령에 사로잡힌 말씀, 사랑으로 덮는 말씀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희생이, 그리고 하나님이 영혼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로 흘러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의 혀를 새롭게 하실 때 그 입술은 세상을 향한 독이 아니라 하늘을 향한 찬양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03편 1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여, 우리 입술을 거룩하게 하시고 험담이 아닌 감사로, 원망이 아닌 찬양으로, 분노가 아닌 용서로 채워주시고 우리의 말이 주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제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여러분들 일어나셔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제가 오늘 하루 이런 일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이런 일 잘할 수 있도록 힘주세요. 능력 주세요. 이런 기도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침에 처음 일어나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제가 오늘은 어떤 말을 할까요? 이걸 하나님 앞에 꼭 물어보시고 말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비난하고 싶을 때 그분을 위해서 10초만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내 마음이 바뀝니다. 그리고 가정과 교회, 직장에서 항상 칭찬과 격려의 말을 매일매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집에 들어가서 자녀들에게, 우리 아들에게, 딸에게 내가 어떤 격려의 말을 할까? 어떤 위로의 말을 할까? 오늘 하루 종일 수고한 아내에게 어떤 위로의 말을 하지? 이런 걸 생각하세요. 교회 가서는 아유, 우리 권사님들 만났을 때 내가 어떤 위로의 말을, 어떤 칭찬의 말을 할까? 그 칭찬의 말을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권사님을 딱 만나면 할 말이 없으니까 권사님 파마 좋은 데 가서 하셨네요? 이 말밖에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머릿속에 칭찬과 위로의 말을, 내가 오늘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만날 텐데 그분들을 위한 칭찬과 위로의 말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걸 여러분 생활 속에서 습관화하시기를 바라고, 오늘 저녁에 집에 돌아가셔서 주무실 때에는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그 누군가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고 주무시면 그날 밤이 여러분에게는 천국으로 바뀌고 늘 평안한 푹 주무시는 좋은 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푹 주무시고 아침에는 꼭 일어나셔야 합니다. 그냥 그대로 주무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푹 주무시고 아침에는 또 일어나서 내가 오늘 어떤 말을 해야 될까를 기도하시면서 시작하시는 복된 우리 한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